토요일이었나? 금요일이었나? 그때 이제 푸시로 줬던 변신 카드, 마법 인형 카드 일 일 남았네요. 어차피 꽝 날 거지만 그래도 기대감이 있잖아요. 그 기대감, 주말 동안 그 기대감을 안고 오늘까지 기다렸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확인해보려고. <laughs> 자, 뽑기 하러 가자. 일단 까보겠습니다. 여섯 개짜리 먼저 마법 인형 카드 let's go! 희귀한 게, 오! 짠! 웃어! 어? 어? 어, 나, 아, 음. Yes! 아직 많이 남았어요. 아직 많이 남았어. 자, 메르키오르 획득! Yes! 냉정과 열정 사이 엠피 회복 삼이 오르고 인트가 올랐어요. 대박. 나이스! 법사 일 tier? 메르키오르. 어? 드레스코드, 로브, 피브이피 마법 증폭력, 마법 명중. Nice! Yes! Nice. 변환. 바꿔. 어? 하나 더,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주세요. 확인! 간다. 꾹! 짠! 라인하르트! 아, 설렜어. 와, 너무 설렜어. 이게 합성 성공하면 영웅 하나 도전할 수 있어. 갑니다. 파랭이 번쩍! 영웅 도전! 에이. 그래도 오늘 영웅, 메르키오르, 법사 일 tier 인형, 마법 인형 뽑았어요. 이제 경험치 렙업의 속도가 이 퍼센트 빨라졌습니다. 예!